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혹시 최근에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며칠 전에 만난 지인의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지 않거나 평소에 잘 찾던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 말입니다. 아니면 가족과 대화 중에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적절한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서 답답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을 경험하시면 많은 분들이 혹시 내가 치매에 걸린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을 하게 됩니다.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이런 우려가 더욱 커지죠. 실제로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2023년 기준으로 치매 환자는 약 95만 명에 달하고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더 걱정스러운 것은 치매 초기 증상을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여겨서 적절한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희망적입니다. 최근 알츠하이머 연구 분야의 세계적 권위자인 미국 하버드 의대 신경과학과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치매의 초기 증상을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관리를 시작하면 인지 기능 저하 속도를 현저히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일부 경우에는 증상의 개선도 가능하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치매 전문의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치매 초기 증상 7가지를 자세히 알아보고 각 증상별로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예방 방법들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정보들은 서울아산병원, 삼성서울병원의 치매 전문 교수진들과 대한치매학회에서 제공하는 최신 의학 정보를 바탕으로 준비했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내용 중에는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초기 신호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신호들을 미리 알고 계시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이 더 건강한 노후를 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치매 초기 증상은 최근 기억력 저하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깜빡깜빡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정상적인 노화와 치매로 인한 기억력 저하에는 명확한 차이가 있습니다. 2024년 대한신경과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정상적인 노화 과정에서는 새로운 정보를 학습하는 속도가 약간 느려지지만 한번 기억한 정보는 비교적 잘 유지됩니다. 반면 치매 초기에는 최근에 일어난 일들을 기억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정상적인 건망증의 경우 어제 점심에 뭘 먹었는지 잠시 기억이 안 나네라고 하다가 조금 있으면 아, 된장찌개였지 하며 기억해냅니다. 하지만 치매 초기에는 점심을 먹었다는 사실 자체를 기억하지 못하거나 힌트를 줘도 전혀 떠올리지 못합니다.
이런 차이를 의학적으로는 일시적 기억장애와 지속적 기억장애로 구분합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의 신경과 전문의 로널드 피터슨 박사는 치매 초기의 기억력 저하는 주로 새로운 정보를 뇌에 저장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는 해마라는 뇌 부위의 기능이 약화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2023년 네이처 신경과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치매 초기 환자들의 뇌 스캔 결과 해마 부위의 신경세포 밀도가 정상인보다 평균 15-20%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일상에서 이런 증상을 어떻게 체크해 볼 수 있을까요? 먼저 반복 질문 패턴을 관찰해 보세요. 같은 질문을 30분 이내에 3번 이상 반복하거나 방금 전에 들은 약속이나 일정을 계속 잊는다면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또한 최근 몇 주 동안의 중요한 사건들, 예를 들어 가족 모임이나 병원 진료 등을 전혀 기억하지 못한다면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나 우울감, 수면 부족 등도 일시적으로 기억력 저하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단순히 며칠 동안 깜빡한다고 해서 바로 치매를 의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런 증상이 2-3주 이상 지속되고 점점 심해진다면 반드시 신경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기억력 향상을 위한 일상관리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세요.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하루 동안 쌓인 정보들을 정리하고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과정이 일어납니다. 하버드 의대 수면 연구센터에서는 7-8시간의 규칙적인 수면이 기억력 유지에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둘째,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꾸준히 하세요. 독서, 퍼즐, 새로운 기술 배우기 등은 뇌의 신경 가소성을 높여 기억력 저하를 예방합니다. 특히 일기 쓰기는 하루 있었던 일을 회상하면서 기억을 강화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셋째, 사회적 활동을 유지하세요. 가족, 친구들과의 대화와 만남은 뇌를 지속적으로 자극하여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서 봐야 할 증상은 언어 능력의 변화입니다. 평소에 말을 잘하시던 분이 갑자기 적절한 단어를 찾지 못하거나 대화 중에 자주 멈추게 된다면 이것은 치매의 중요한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언어 능력의 변화는 단순한 건망증과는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2023년 미국 신경학회에서 발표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치매 초기 환자의 약 85%에서 언어 관련 증상이 나타났으며 이는 기억력 저하와 함께 가장 흔한 초기 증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언어 능력 변화의 구체적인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단어 찾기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냉장고를 가리키면서 그것, 음식 넣는 그것이라고 돌려서 표현하거나 연필을 글씨 쓰는 것이라고 말하는 경우입니다. 이를 의학용어로는 명명장애라고 합니다. 이런 증상이 일주일에 3-4회 이상 반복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다른 특징은 문장 구성의 어려움입니다. 평소에 논리적으로 말씀하시던 분이 갑자기 문장이 중간에 끊어지거나 앞뒤 맥락이 맞지 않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제 병원에 갔는데 그게 뭐였지? 아무튼 좋았어와 같이 중간중간 내용이 빠지는 대화 패턴을 보입니다. UCLA 신경과학과의 마리아 카르릴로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이런 언어 능력 저하는 뇌의 측두엽과 전두엽 영역의 기능 저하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베르니케 영역과 브로카 영역이라는 언어 중추의 신경세포 연결이 약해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2024년 뇌과학 연구 저널에 발표된 논문에서는 치매 초기 환자들의 언어 영역, 뇌파 활동이 정상인보다 평균 25% 낮게 나타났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렇다면 가족들은 이런 변화를 어떻게 알아챌 수 있을까요? 먼저 대화 패턴의 변화를 관찰하세요. 평소보다 말수가 현저히 줄었거나 복잡한 주제에 대한 대화를 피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전화 통화 시 상대방이 누구인지 알아듣지 못하거나 간단한 메시지 전달에도 어려움을 보인다면 언어 능력 저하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단어 대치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시계를 시간이라고 하거나 병원을 아픈 곳이라고 표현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현상이 하루에 여러 번 반복되고 주변에서 정정해줘도 계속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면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언어 능력 유지를 위한 실천 방법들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꾸준한 독서 습관을 유지하세요. 하루 30분씩이라도 책이나 신문을 소리내어 읽는 것은 언어 중추를 자극하는 훌륭한 운동입니다. 국립중앙의료원 신경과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매일 독서하는 습관이 있는 고령자들의 언어 능력 저하 속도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40% 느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둘째, 적극적인 대화 참여를 하세요. 가족들과의 식사 시간이나 모임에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고 질문에 답하는 활동을 늘리세요. 특히 하루 있었던 일을 순서대로 설명하거나 과거 추억을 이야기하는 것은 언어 능력과 기억력을 동시에 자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단어 게임이나 끝말잇기 같은 언어놀이를 즐기세요. 이런 활동들은 재미있으면서도 뇌의 언어 영역을 효과적으로 훈련시킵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중요한 치매 초기 증상은 일상생활 수행 능력의 변화입니다.
평소에 잘하던 일들을 갑자기 어려워하거나 간단한 작업에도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된다면 이는 치매 초기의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종종 가족들이 가장 먼저 알아차리는 증상이기도 합니다. 2023년 국제 알츠하이머병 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치매 진단을 받은 환자의 90% 이상에서 일상생활 수행 능력 저하가 초기 증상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흔한 것은 요리 능력의 변화입니다. 수십 년간 해오던 요리를 갑자기 못하게 되거나 요리 순서를 헷갈려서 음식을 태우거나 간을 너무 짜게 하는 경우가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김치찌개를 잘 끓이시던 분이 갑자기 김치를 언제 넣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거나 소금과 설탕을 구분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변화는 금전 관리 능력의 저하입니다. 평소에 가계부를 정확히 쓰던 분이 갑자기 계산을 틀리거나 거스름돈을 제대로 확인하지 못하게 됩니다. 더 심각한 경우에는 현금 카드 비밀번호를 잊거나 같은 물건을 여러 번 사는 일이 반복됩니다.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보이스피싱 피해자 중 65세 이상 고령자가 차지하는 비율이 증가하고 있는데 이 중 상당수가 초기 치매로 인한 판단력 저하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스탠포드 대학교 노화연구소의 로라 기트만 박사는 일상생활 수행 능력의 변화는 뇌의 전두엽 기능 저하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전두엽은 계획 수립, 문제 해결, 순서 기억 등을 담당하는 부위인데 이 영역에 문제가 생기면 복합적인 사고가 필요한 일상 활동들을 수행하기 어려워집니다. 2024년 신경과학 연구에서는 치매 초기 환자들의 전두엽 혈류량이 정상인보다 평균 30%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족들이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할 변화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집안일의 패턴 변화입니다. 평소에 규칙적으로 하던 청소나 빨래를 하지 않거나 하더라도 예전보다 훨씬 대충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둘째, 개인위생 관리의 소홀함입니다. 세수, 양치, 머리 감기 등 기본적인 위생 관리를 게을리하거나 잊는 횟수가 늘어납니다. 셋째, 약물 복용 관리의 어려움입니다. 평소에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복용하던 약을 깜빡하거나 이미 먹었는지 기억하지 못해서 중복 복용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는 특히 당뇨병이나 고혈압 등 만성 질환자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넷째, 교통수단 이용의 어려움입니다. 평소에 잘 다니던 길을 헷갈리거나 대중교통 이용 시 환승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늘어납니다.
이런 변화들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일상 루틴을 단순하고 규칙적으로 만드세요. 복잡한 일은 여러 단계로 나누어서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하도록 도와드리세요. 예를 들어 요리할 때는 재료를 미리 다 준비해두고 각 단계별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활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둘째, 안전장치를 마련하세요. 가스레인지에 자동 차단 기능을 설치하고 약 복용을 도와주는 알람이나 약통을 활용하세요. 또한 중요한 전화번호들을 큰 글씨로 써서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꾸준한 두뇌 활동을 유지하세요. 퍼즐 맞추기, 바둑이나 장기 같은 보드게임, 새로운 취미 활동 등은 뇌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중요하게 살펴봐야 할 치매 초기 증상은 시공간 지각 능력의 변화입니다. 이는 많은 분들이 간과하기 쉬운 증상이지만 실제로는 치매 초기에 매우 흔하게 나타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시공간 지각 능력이란 공간에서의 위치나 거리를 파악하고 방향을 인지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2024년 대한신경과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치매 초기 환자의 약 75%에서 이런 증상이 나타났으며 이는 뇌의 두정엽과 후두엽 영역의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구체적인 증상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은 길 찾기 능력의 저하입니다. 평소에 자주 다니던 동네 길을 갑자기 헷갈리거나 집에서 가까운 마트나 병원을 찾지 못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30년간 살던 동네에서 갑자기 여기가 어디지? 라는 혼란을 느끼거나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몰라서 가족에게 전화를 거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변화는 물체의 위치 판단 어려움입니다. 컵에 물을 따를 때 넘치게 하거나 의자에 앉으려고 할 때 거리 감각을 잘못 판단해서 엉뚱한 곳에 앉으려 하는 경우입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도 한 단 한 단의 높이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해서 발을 헛디디는 일이 늘어납니다. 이런 증상들은 낙상 위험을 크게 증가시키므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존스홉킨스 대학교 신경과학과의 제임스 펠러 교수는 시공간 지각 능력의 저하는 뇌의 해마와 두정엽을 연결하는 신경회로의 손상 때문에 나타난다고 설명합니다. 이 부위들은 공간 정보를 처리하고 기억하는 역할을 담당하는데 알츠하이머병의 초기 단계에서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영역 중 하나입니다. 2023년 네이처 뉴로사이언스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치매 초기 환자들의 공간인지 테스트 결과가 정상인보다 평균 40% 낮게 나타났습니다. 시공간 지각 능력 저하는 운전 능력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평소에 운전을 잘하던 분이 갑자기 주차를 어려워하거나 차선 유지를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특히 좁은 길이나 교차로에서의 판단 능력이 현저히 떨어져서 사고 위험이 증가합니다. 도로교통공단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고령 운전자의 교통사고 중 상당 부분이 이런 공간 인지 능력 저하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족들이 이런 변화를 어떻게 알아챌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외출 후 귀가 패턴을 관찰하세요. 평소보다 집에 늦게 들어오거나 길을 잃었다고 연락하는 경우가 늘어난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집 안에서의 행동 변화를 살펴보세요. 화장실이나 자신의 방을 찾지 못하거나 평소에 잘 사용하던 가전제품의 위치를 헷갈리는 경우입니다. 셋째, 글씨 쓰기나 그림 그리기 능력의 변화를 확인해 보세요. 평소보다 글자가 삐뚤어지거나 크기가 일정하지 않게 되고 간단한 도형이나 시계 그리기를 어려워한다면 시공간 지각 능력 저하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넷째, 옷 입기나 화장 등 일상 활동에서의 변화도 관찰하세요. 단추를 제자리에 끼우지 못하거나 화장을 할 때 얼굴에 한쪽만 하는 등의 모습을 보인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공간 지각 능력 유지를 위한 훈련 방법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산책을 하세요. 가능하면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코스로 산책하되 주변 환경의 변화를 의식적으로 관찰하도록 노력하세요. 새로 생긴 가게나 바뀐 간판 등을 기억해두는 것은 공간 인지 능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퍼즐이나 블록 쌓기 같은 공간 인지 게임을 즐기세요. 직소 퍼즐은 작은 조각들의 위치와 모양을 파악해서 전체 그림을 완성하는 과정에서 시공간 지각 능력을 훈련시킵니다. 레고나 적목 쌓기도 좋은 훈련 방법입니다. 셋째, 지도 보기 연습을 하세요. 외출할 때 스마트폰 내비게이션에만 의존하지 말고 종이 지도를 보면서 경로를 확인하고 현재 위치를 파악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넷째, 그림 그리기나 만들기 활동을 해보세요. 간단한 풍경 스케치나 도자기 만들기, 종이 접기 등은 손과 눈의 협응 능력을 기르고 공간 감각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섯째, 요가나 태극권 같은 몸의 균형을 요구하는 운동을 해보세요. 이런 운동들은 몸의 위치를 인식하고 공간에서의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을 위한 환경 조성도 중요합니다. 집안의 장애물들을 제거하고 계단이나 화장실에는 손잡이를 설치하세요. 침실이나 화장실 문에는 큰 글씨로 표시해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외출 시에는 가능하면 가족과 함께 다니거나 혼자 외출할 때는 휴대폰을 항상 소지하고 긴급 연락처를 저장해 두세요. 지금까지 치매의 주요 초기 증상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는 최근 기억력의 저하로 새로운 정보를 학습하고 저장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언어 능력의 변화로 적절한 단어를 찾지 못하거나 문장 구성에 어려움을 겪는 증상입니다. 세 번째는 일상생활 수행 능력의 변화로 평소에 잘하던 요리나 금전 관리 등을 어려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시공간 지각 능력의 저하로 길 찾기나 물체의 위치 판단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증상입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해서 반드시 치매는 아닙니다. 스트레스, 우울증, 약물 부작용, 수면 부족 등 다양한 원인으로도 비슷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들이 2-3주 이상 지속되고 점점 악화된다면 반드시 신경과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조기 발견과 적절한 관리가 이루어진다면 증상의 진행을 늦추고 삶의 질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조기 발견과 예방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지속적인 사회활동과 두뇌 자극이 치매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댓글로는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안내사항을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정보 제공 목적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심각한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감사합니다.